할렐루야. 오늘도 참으로 좋아, 좋은 날입니다. 어, 더욱더 높아지길 원한다면 어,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? 하나님을 어, 경외해야 합니다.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라고 어, 말씀하고 있습니다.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라 하는 이와 같은 상황이 왜 벌어지느냐? 어떻게 그것도 왕이 이런 결정을 하게 되냐라고 이해하는 것입니다. 와스디가 왕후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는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지는 참 기이한 일, 믿음으로 그 의미를 깨달으려 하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온 세상을 섭리하심을 일깨우고 싶으신 하나님의 심정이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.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, 믿음이란 무엇입니까? 마음대로 높이고 낮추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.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, 그 하나님을 알 때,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할 때 그는 바로 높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높아지기 원할 때가 있는데 믿음이란 무엇입니까? 마음대로 높이시고 낮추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질 때 그가 바로 높아지는 천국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. 천국의 행복 어디에 있습니까? 믿음으로 살 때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. 믿음이란 무엇입니까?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. 어떤 하나님이십니까? 노, 어, 마음대로 높이고 낮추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가 바로 하나님의 높이심을 받는 행복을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이와 같은 은혜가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